안녕하세요. 하남티비 한방생활상식을 맡고 있는 안아픈세상한의원 원장 한의사 신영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상체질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환자분들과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건강정보를 텔레비전이나 또는 여성 잡지 이런 데 통해서 접하게 되고 거기서 얻은 지식들을 가지고 저에게 질문을 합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상당히 합리적인 말씀을 하실 때도 있고, 아, 저건 조금 편견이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과 대화하던 것들 중에서 좀 많이 묻는 질문들, 그리고 몇 가지만 조금 수정을 하면 정말 훌륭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질은 소음인 체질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묻는 질문들을 몇 가지 나눠보겠습니다. 소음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상식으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첫 번째로 소음인은 소화가 잘 안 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소음인은 배가 차다, 손발이 차다. 그리고 소음인들은 성격이 굉장히 얌전하다. 그리고 소음인들은 체형이 작다, 골반이 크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기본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인데 꼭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한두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묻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원장님, 저는 먹는 양도 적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잘 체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 저는 소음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소음인에게 맞는 음식들을 골라서 먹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먼저 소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 체질을 다 떠나서 현대인들 대부분 소화가 잘 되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환경에서 살고 있고요. 엄마들은 육아 스트레스, 아이들은 학업 스트레스, 직장인들은 직장 스트레스, 그리고 먹는 음식들이 대부분 밀가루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먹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드셔야 되기 때문에 어떤 체질이든 막론하고 소화가 잘 되는 체질은 요즘 별로 없습니다. 그런 경우가 하나 또 있고요. 그리고 그분이 이 소음인이라고 하더라도요, 위장을 건강하게 잘 이렇게 평상시에 관리하신 분들은 소음인들 중에서도 굉장히 잘 드시고 소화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은 차가운 것도 다 잘 소화를 시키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소화가 잘 안 되고 잘 체하기 때문에 소음인이 아닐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소양인도 굉장히 많았고요. 태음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 문제만으로는 체질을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환자분들이 많이 물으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원장님 저는 몸이 찹니다. 배가 차요. 손발이 차니까 저는 소음인임이 분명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재미난 사실 중에 하나는 배가 찬 태음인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발이 찬 소양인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거꾸로 소음인이지만 소음인도 병증이 한층 차가워지는 병증이 있는 분들도 있고 몸이 열증으로 가는 소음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인임에도 불구하고 손발이 따뜻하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심지어는 얼굴로 열이 많이 나는 소음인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몸이 차다고 해서 소음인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소음인을 떠나서 체질을 떠나서 손발이 차다, 배가 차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한방병리학적으로는 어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몸의 어느 부분이 막히는 것을 어혈 또는 담음이라고 하는데요. 몸의 어떤 부분이 막혀 있으면 그 부분이 막혀 있는 것으로 인해서 열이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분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열이 가지 않는 곳은 차가워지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차다든지 이런 걸로는 체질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환자분들이 많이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격으로 묻습니다. 원장님, 저는 되게 소심하고 내성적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제가 자가 진단했을 때는 제가 보기엔 소음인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음인들도요, 부모님이 두 분 다 소음인일 수도 있지만 한 분은 부모님이 소양인일 수도 있고 한 분은 부모님이 태양일 수도 있고 한 분은 열이 많은 태음인일 수도 있습니다. 소음인이지만 소양기가 있거나 또 열이 많은 태음기 또는 태양기를 가지고 있으면 소음인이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전혀 활발하고 성격이 활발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성격만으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거꾸로 또 소양인들도 되게 어려서부터 주눅이 많이 들었다든지 또는 되게 자기에 대해서 자존감이 많이 낮은 사람들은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소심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태음인들도 불안해하는 마음이 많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소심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격만으로는 체질을 판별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 다음에 또 체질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할 때 환자분들이 많이 묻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체형에 대한 것입니다. 원장님, 저는 책을 보면요, 엉덩이가 크면 소음인이라고 하던데 저는 엉덩이가 큰 걸 보니까 소음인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소양인이 굉장히 많았고요.
원장님, 그리고 저는 가슴이 작은 걸 보니까 저는 소음인인 것 같아요 라고 했지만 가슴이 작은 태음인, 소양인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형만으로도 체질을 판별하기가 어렵고요. 물론 대부분 소음인 체질이 좀 마른 편이기도 하고 체구가 작은 경우도 많지만 굉장히 체격이 좋은 소음인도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뚱뚱한 소음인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마른 태음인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형만으로는 체질을 판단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음인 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상식 중에 하나가, 특히 이제 주부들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주부들의 경우에 출산 전후로 제가 체질이 바뀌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말랐고 몸도 많이 냉했는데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는 몸에 열도 많아지고 땀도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소음인이 맞은 것 같았는데 지금은 소음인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체질이 태음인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라고 묻는 분들이 실제로 계시고, 그리고 네이버에도 많이 올라오는 질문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상의학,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체질은 한번 가지고 태어나면 절대 변하진 않고요. 같은 체질이라고 하더라도 병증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인이지만 냉한 병증을 가지다가 다른 울광증이라든지 이런 병이 생기면 다시 차가운 체질이었다가 차가운 병증을 가지다가 몸에서 열도 많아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체질은 한번 가지고 태어나면 바뀌지 않는 것이 한의학적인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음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나눠봤고요. 이런 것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편견이 생기는 이유가 아마 체질이 하나 정해지면 그걸 가지고 모든 것이 다 딱 하나 1대1로만 정해져 있을 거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다음 시간부터는 그런 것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왜 체질에 대한 편견이 생기는지도 마지막 시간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